지난 주간은 우리 고유의 설 명절이 있었고 긴 연휴가 있던 한 주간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얼굴을 보니까 아주 다른 때보다도 얼굴이 좋습니다. 잘 먹었고 잘 쉬었기 때문에 좋습니다. 우리 옆 사람 보고 얼굴이 참 좋습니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예. 그리고 항상 얼굴에 웃음을 잃지 말고 항상 성경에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를 했으니 그 말씀대로 늘 순종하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십일 절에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런 제목을 잡았습니다. 여기서 너는 이 성경적으로 보면 디모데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의 믿음의 양아들인 디모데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믿음 생활 잘하라고, 또 디모데가 그 당시 에베소 교회의 담임 목사였기 때문에 목회를 잘하라고 아버지 심정으로 아들에게 편지를 쓴 성경입니다. 여기서 너 그랬으니까 여기에는 디모데 내 아들아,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렇게 비록 양 아들이지만은 디모데 아들에게 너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다, 이렇게 호칭을 붙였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자녀로 삼으셨다고 말씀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그분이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속죄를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국 가면 우리는 천국의 백성이 된다고 말씀했어요. 하나님이 왕이 되시고 우리는 천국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게 될 것인데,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천국 가면 천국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귀한 신분을 주셨습니다. 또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인이다, 성도라는 신분도 주었습니다. 그리스도인, 그리스도 예수를 따르는 사람, 그리스도 예수를 구원자로 믿는 사람들, 그런 뜻이고, 성도, 거룩한 무리라. 비록 우리는 거룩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십자가의 피로 다 씻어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지난 죄는 다 깨끗해지고 속하여져서 저와 여러분은 성도라는 신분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요, 그리스도인이요, 성도요, 또 때로는 천국 백성이요, 또 어떨 때는 예수님의 신부라고까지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귀한 신분, 이 자격, 이에 걸맞는 믿음의 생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에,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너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자녀고 천국 백성이니까 이렇게 생활을 살아야 된다. 여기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반대로 세상에 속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을 우리가 보면, 물론 우리들도 부분적으로 그렇지만은 인생 목표를 어디에 두느냐? 오로지 물질과 또 성공, 출세, 어떻게든 돈을 많이 모아서 부자가 되고, 그래서 죽더라도 많이 모은 재산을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가면 이것이 성공이요 내 인생의 본분을 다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하는 삶의 내용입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 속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러한 세상 사람들의 어떤 삶의 기준, 삶의 내용을 따르지 말라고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으므로 오늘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한 말씀이라도 여러분 붙잡을 수 있는 오늘 시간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여기서 피할 것은 피하고 따를 것은 따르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합니다. 우리 일생 살아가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입니다. 어떤 육체적 싸움이 아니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반드시 우리가 잡아야 될 것, 반드시 취해야 될 것은 영생입니다. 영생은 천국에 가는 것이에요. 이 땅에서 아무리 어떻게 살았든지 간에 천국에 가면 그 인생은 성공한 것이고 그 인생은 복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아무리 돈 많고 높은 지위를 하고 심지어 많은 사람의 존경을 받으며 살았다 할지라도 천국에 가지 못하고 영생을 놓쳐버리면 그는 실패한 인생, 가장 불쌍한 인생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반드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다가 주님 오라 하실 때에 천국 가서 영생 복락하는 것, 이것을 반드시 저와 여러분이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를 불렀습니까? 이 땅에서만 잘 살라고 부른 것이 아니고 영생 천국으로 가서 영원토록 살기 위해서 이 땅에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꼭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또 우리의 남은 생애가 얼마 남았든지 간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다가 주님 오라 하실 때에 천국에 들어가서 영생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라. 먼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가장 먼저 피할 것을 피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피하라. 이것들이 무엇인가요? 우리가 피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가 바로 육 절부터 나와 있는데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예. 피해야 될 건 무엇이냐? 물질에 대한 욕심을 먼저 반드시 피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돈 좋지요. 돈 많으면 참 할 것 다 할 수 있고 편하고, 그렇지만 돈이 한편으로 아주 무서운 거라는 거예요. 사람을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고 이 돈 때문에 인생이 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죽기도 하는 것이 돈의 위력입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의 사람 먼저 물질에 대한 바른 가치관을 가져야 되는데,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탐심을 피하라는 겁니다. 내 안에 지나치게 부요하고자 하는 욕심, 내 인생을 세상 사람들처럼 오로지 돈 모으는데 출세 성공만을 목표로 두는 것을, 이것이 탐심이고 이것을 피하라고 오늘 성경이 강력하게 우리에게 주장하고 있어요. 이거에 한번 매어버리면 보이지 않아요. 앞도 안 보이고 옆도 안 보이고 하나님도 안 보이고 오로지 돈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돈 따라갔더니 돈이 좋은 곳으로 인도하면 좋은데 멸망과 나를 파멸 속으로 인도한다고 말씀을 했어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꼭 예, 이것들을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라고 했는데 가장 먼저 이 꼭 물질에 대한 탐심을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다고 했어요. 돈이 좋은 줄 알았더니 우리 성도들에게도 돈이 탐심이 들어가면 믿음에서 떠나간다고 했어요. 그렇습니다. 돈 욕심에 딱 들어버리면, 돈에 취해버리면 점점 주위를 멀리합니다. 전혀 성경과 기도 생활을 멀리합니다. 그러다가 결국 하나님도 떠나고 교회도 떠나고 믿음도 떠나버리고 만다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그러다가 이제 덜컹 죽으면 그 앞에 무엇이 나타나겠습니까? 파멸과 멸망뿐이라고 우리에게 강하게 경고하고 있어요. 돈 때문에 망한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돈 때문에 지금 교도소에 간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앞전에 한번 제가 말씀했는데 제주도에서 한 달 전에 배가 침몰했어요. 그 원인이 뭐였다고 그랬어요? 너무 그물에 고기가 많이 잡혔어요. 많이 잡힌 것까지는 좋았어요. 그걸 끌어올려야 되는데 배가 끌어올릴 수 있는 무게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옆으로 해서 이렇게 올려야 되기 때문에 배가 어느 정도 기우뚱하게 그 정도까지만 올려야 되는데 저거 다 건져야 되겠다. 그 욕심 때문에 가욕을 탐심을 부려서 그냥 끌어올리다가 배가 뒤집혀서 다 죽고 말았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처럼 돈 욕심, 탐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파멸과 멸망에 빠지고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러버렸다. 돈이 칼이 되어서 자기의 목을 치고 음, 자기의 몸을 난도질하는 그런 것이 돈이라고 말씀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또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뭐라고요? 탐심이 우상숭배래. 하나님이 가장 싫어한 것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우상숭배. 우상 앞에 절하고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탐심이 우상숭배와 같이 가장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고 가장 강력한 힘이 있는 것, 이것이 물질에 대한 욕심, 지나친 욕심, 탐심입니다. 물론 물질도 필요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왜 물질을 자체를 우리는 미워해서도 안 되고 그것을 무가치 있게 생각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또 한번 물어봅니다. 여러 번 물어봤는데 돈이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돈이? 예. 돈은 가치 중립적입니다. 그래요. 돈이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돈을 한번 봅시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고 말씀을 했어요. 돈 자체가 일만악의 뿌리가 아니고 돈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돈을 사랑한다는 건 돈을만을 목표로 삼고 살아가는 인생을 말합니다. 그러면 그것은 온갖 죄악을 낳게 되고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첫째, 하나님의 사람은 절대 돈을 목표로 하지 마시고 돈이 또 탐심을 내 안에서 물리치시고 꼭 하나님의 사람답게 그럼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는가? 우리는 탐심 대신에 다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예. 뭐 이거 세상 사람들도 인생은 공수래 공수거다. 예. 빈손 들고 왔다가 빈손으로 간 것이 인생이다. 세상 사람들도 다 그렇게 말합니다. 태어날 때 여러분 어린아이가 손에 숟가락 하나 들고 나왔을까요?
뭐 돈 일 원이라도 그 손에 들고 어머니 뱃속에서 나왔나요? 빈손으로 나왔어요. 죽을 때 손에 돈 들고 갈 수 있나요? 근데 어떤 사람은, 세상 사람들은 가시다가 뭐 노닷돈 하라고 입속에다가 돈을 넣어주고, 배고프지 말라고 입속에다가 쌀을 넣어주고, 또 돈으로 눈을 이렇게 눈 위에다가 돈을 얹어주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또 그 입관할 때 보니까 그 돈을 그 수의 안에다가 넣어주면서 어머니 가시다가 또 아버지 가시다가 어 막 배고프지 않게 뭐 사드시고 가시라고 막 그런데, 우리는 아무런 그런 것이 소용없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라. 따라합시다. 자족하는 마음으로 살자. 예, 자족하는 마음. 있는 것을 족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물론 저와 여러분은 빈부의 차이는 있습니다. 나라에도 그렇고 우리 교회 안에도 조금 잘 사는 사람도 있고 또 힘들게 어렵게 가난하게 사신 사람도 있습니다만, 또 가난한 사람이 그렇다고 해서 그냥 나는 가난하니까 오로지 돈을 벌고, 벌고 돈의 인생의 목표를 두고 이 가난 좀 면해 보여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래도 저와 여러분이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니 이것 가지고 감사하면서 있는 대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살라는 그러한 말씀이 바로 자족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꼭 가난하다고 절대 움츠러들지 마시고, 그래도 내가 먹을 것 있고 입을 것 있고 이걸로 자족하시고 항상 마음에 기쁨을, 감사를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이것 가지고 늘 마음에 하나님 왜 나는 이렇게 가난합니까? 왜 저는 이렇게 돈이 없습니까? 그렇게 어느 때까지 그러고 살겠습니까? 우리는 아예 처음부터 자족하는 마음입니다. 가난해도 자족하는 마음. 혹시라도 여러분에게 먹을 것, 입을 것 없는 분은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우리 교회가 그래도 여러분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은 줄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자족하는 마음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떤 형편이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어떤 형편, 부하든지 가난하든지 먼저 나는 이만하면 됐다. 나는 하나님께서 내가 어떤 믿음의 분량이 있기 때문에 또 분복이 있기 때문에 나에게는 가난을 주셨다. 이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물론 우리가 너무 가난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저도 돈 주세요, 힘듭니다 하면 하나님께서 필요에 따라 또 채워주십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오늘 좀 이따 말씀하겠지만은 그래도 부자로 좀 돈이 있는 사람도 있죠. 이런 사람도 자족해야 되는데 이 부자들의 자족하는 삶을 성경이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이 세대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사 후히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여러분, 가진 것이 좀 많으면 좀 나누고 선을 행하고 또 우리가 함께 더불어서 어, 이웃 사랑하는 뭘 실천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 이게 자족입니다. 하나님 내게 많이 주셨구나. 그러나 이것은 모두 다 내 것이 아니고 나한테 쓰는 것이고 아니고 우리는 청지기의 삶으로 어, 우리가 더 선한 사업에 부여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시느냐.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것이 장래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아멘. 예. 여러분, 천국에 보물을 쌓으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천국의 보물을 쌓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땅에서 선한 사업을 나눠주기를 대접하기를 좋아하면 그때마다 하늘의 상이 큽니다. 근데 그 돈 가지고 내 좋은 옷 사입고 내 좋은 차 사고 좋은 옷, 좋은 음, 또 놀러 다니고 그러면 자기에게는 좀 편하고 좀 기쁨이 되겠지만 하늘에서 그게 상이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뜻대로 우리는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우리가 감사하며 살면 이것이 하늘의 보물을 쌓는 것이고, 부한 자들은 나누고 대접하고 선한 사업에 부여해서 장래 하늘에 보물을 쌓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것들 탐심을, 물질에 대한 욕심을 피하고 우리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살아라고 말씀하고 있죠. 정의 또 경건해야 되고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믿음이 무엇인가요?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지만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결국 믿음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것이고 우리가 죽으면 장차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분명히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고 말씀합니다. 인생은 싸움의 연속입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 사람들의 싸움하고 우리의 싸움은 다르죠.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사람과의 싸움이 아닙니다. 바로 악한 영들에 대하여 마귀와 싸워야 되고 또 내 자신 속에서 늘 일어나는 아까 그 탐심과 같은 죄에 대하여 싸워서 이겨야 되는 거예요. 믿음 생활의 장애물을 늘 싸워서 승리해야 됩니다. 오늘 혹시라도 교회에 오는데 믿음이 좋은 사람이야 당연히 막 아무런 거리낌 없이 교회에 오겠지만 어떤 사람은 오늘 날씨도 이러는데 또 내 몸이 오늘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기침이 좀 나오는데 오늘 그냥 편히 쉬고 이렇게 교회를 갈까 말까 이런 싸움. 물론 그것도 믿음의 싸움이 되겠습니다만 저와 여러분이 일생을 꼭 죄에 대하여 악한 영들에 대하여 내 안에서 불릴 듯 일어나는 탐심이라든가 정욕이라든가 이런 것들과 싸워서 늘 아까 의와 경건과 온유 이런 것들로 승리하는 그런 열매로 나타나시는 저와 여러분 꼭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결론 말씀을 드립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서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사도 바울의 마지막 말입니다. 이제 곧 며칠 내로 사도 바울은 죽음을 앞두고 있어요. 뭐 자연사는 아니죠. 로마 감옥에 갇혀서 지금 이제 사형 집행을 앞두고 있을 때에 벌써 사도 바울은 알게 됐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예, 사도 바울은 이제 내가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 즉 이 땅을 떠나서 주님 나라에 갈 시각이 가까웠다고 알았습니다.
그리고 내 인생의 지난 날을 회고해 봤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워왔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웠고 나의 달려갈 길을 이제 마치고 드디어 결승선 천국 문 앞에 도달했다. 그리고 나는 이제까지 믿음으로 살아왔다. 이제 저 천국 문을 열고 가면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배되었다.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 예수 그리스도가 내가 천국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내게 면류관을 씌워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믿는다. 나만이 아니고 나와 같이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킨 모든 사람들에게도 나와 동일하게 면류관을 하나님 예수님께서 씌워주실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사도 바울은 일생을 마쳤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앞으로 남은 생애를 사도 바울과 같이 끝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시고 믿음을 굳건히 지키시고 피할 것은 피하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모범된 삶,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